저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친구나 지인, 회사 사람들과 약속이 생기면 늘 괜찮다고 허락해줘요. 이런 부분에서는 서로 쿨하게 오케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허락하는 건 딱 그런 상황까지예요. 모르는 사람들과 모임을 가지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독서 모임 같은 자리에 가는 건 싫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이 문제로 한번 다툰 적도 있었죠. 그런데 싸운 뒤에도 남자친구는 한번 가보고 오겠다고 하더니 결국 모임에 참석했어요. 예상대로 그 뒤에 또 크게 다퉜습니다. 싸움의 이유는 이랬어요. 남자친구가 이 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끝났냐고 물었더니 마무리 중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10분 뒤에는 이제 나갈 거야 라고 해서 알겠다고 했죠. 그런데 갑자기 응가 중이라는 메시지가 왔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건지 아니면 아직 모임 장소에 있는 건지 물었더니 화장실에 있다고 했어요. 제 느낌에는 아직도 그 자리인 것 같은데 거짓말을 한다는 생각.